반갑습니다. 트래블컷의 레알불나씀입니다. 오늘 저희 리뷰할 텐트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자, 얼마 전에 헬리녹스 십 주년을 기념해서 헬리녹스 그리고 힐레베르그와 이제 콜라보한 어, 오늘 제가 들고 온 케론 포 지티 텐트와 그 외에 테이블 혹은 뭐 체어 등이 동시에 발매가 되었죠. 그래서 오늘 제가 들고 온 것은 이제 케론 포 지티 텐트이고, 헬리녹스는 이천구 년도에 이제 체어나 어, 테이블 등을 이제 판매하기 시작해서 현재 이천십구 년도 총 십 주년이 돼서 그에 맞는 기념품들을, 기념 콜라보 제품들을 이렇게 출시를 하고 있죠. 그중에 오늘 제가 들고 온 케론 포 지티는 힐레베르그사의 어, 최초의 터널형 텐트입니다. 최초의 텐트고, 그러면, 그러므로, 어, 되게 기념비적인 제품이기도 하죠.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힐-, 헬리녹스에서 하필 그 많고 많은 힐레베르그 텐트 중에 케론 포 지티를 선택한 데는 케론 모델이 힐레베르그사의 최초의 모델인 것이, 어, 그 이유이지 않을까라고 약간 추론을 해봅니다. 자, 케론 포 모델은 터널형 텐트 모델입니다. 그래서, 어, 터널형 텐트 전에 저희가 안양을, 어, 설명드렸다시피 되게 설치가 간단한 편이죠. 케론 포 지티 모델 역시 길이가 총 오 미터가 넘음에도 불구하고 최소 팩 개수는 단지 네 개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일단 설치를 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디테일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텐트 파우치 내부의 구성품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텐트 파우치는, 어, 텐트의 겉 원단과 동일한 컬른 천팔백 어, 원단을 사용해서 만들어져 있고, 내부에는 어, 엄청난 무게와 크기의 폴 파우치, 그리고 텐트 스킨이 있습니다. 어, 먼저 설치를 저희 해보면서 이너와 플라이는 결합된 상태로 만들어져 있고, 어, 그라운드 시트는 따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텐트 스킨이 있고, 그리고 폴 파우치 내부에는 네, 동일한 길이의 네 개의 폴대가 존재하고, 그리고 스물두 개의 Y팩 repair pole이 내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케론 포 지티 모델 굉장히 길이가 긴 모델이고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설치하는데 다소 힘이 들 수가 있는데, 어, 터널 텐트답게 설치 방법은 굉장히 단순한 편입니다. 전실이든 후실이든, 어, 원하시는 방향을 먼저 선택하신 후에 팩 두 개를 이용을 해서, 어, 먼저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람으로부터 텐트가 날아가지 않도록 고정시켜준 다음에 폴을 조립하셔서 폴 슬리브에 삽입해 주시면 됩니다. 폴은 총 네 개가 필요하고 폴 네 개는 모두 동일한 길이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폴에, 어, 색깔을 이용한 표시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반대편에 고정되지 않은 어, peg 포인트 두 개를 들고 텐트를 당겨주시면 어, 텐트가 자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peg 포인트 두 개를 먼저 박아주시면은 총 peg 네 개 가지고 일단 텐트를 세우실 수가 있습니다. 케론 같은 경우는 어, 양쪽 끝부분 상단에 ventilation이 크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 ventilation에도 어, peg을 박을 수 있는 가이라인 포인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가이라인 포인트에도 역시 peg을 두 개를 박아주시면 일단 여섯 개 정도의 peg은 필수로 필요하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각 모서리마다 준비되어 있는 가이라인을 어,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이제 필요에 의해서 어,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 peg을 박을 수 있는 포인트는 총 스물두 군데입니다. 뭐 일반적인 환경에서 사실 스물두 개까지 박을 일은 잘 없고 보통은 여섯 개 혹은 가이라인 앞뒤로 네 개 정도를 추가하셔서 한 열 개 정도 peg을 박는 게 일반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케론 포 지티 모델은 총 무게가 좀 많이 무거운 편입니다. 텐트 스킨과 필수적인 폴대만 넣었을 때 최소 무게 사 점 육 킬로그램, 그 외에 이제 텐트 파우치라든지 팩을 함께 포함시키게 되면은 총 무게 오 점 오 킬로그램의 텐트입니다. 텐트의 총 길이는 놀라지 마십시오. 오백팔 센티미터입니다. 오 미터가 넘는 텐트입니다. 그리고 폭은, 어, 이너 폭이 이백십 센티미터, 총 길이 오 미터, 폭 이 미터, 굉장히 큰 텐트죠. 자, 이 케론 포지티 모델은, 어, 힐레베르그사의 텐트 분류에 따르면 이제 블랙 라벨에 해당하는 모델이죠. 블랙 라벨의 경우에는 굉장히 초고강도를 지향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어, 케론 포지티 모델의 경우에도 컬른 천팔백 원단을 사용을 하고, 그리고 폴 같은 경우도 디에이씨사의 십 밀리미터짜리 폴을 사용합니다. 가장 두꺼운 폴이죠. 어, 컬른 천팔백 원단은, 어, 힐레베르그에서 가장 튼튼한 원단 중에 하나이고, 사십 데니어 나일론 ripstop 원단에 위아래로 실리콘 코팅을 해서 총 쓰리 레이어로 구조, 어, 구성된 원단입니다. 헬리녹스 콜라보 제품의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하지 않았던 검정 색깔 원단을 사용하였고, 가이라인 역시 검정 색깔 가이라인을 사용합니다. 폴도 기존에 사용했던 뭐 금색 계열의 폴이 아니라, 어, 헬리녹스, 어, 제품들 주로 들어가는 이 파란색 계열의, 어, 폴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검은색 원단이기 때문에 기존의 힐레베르그에서 출시했던 밀리터리 계열들과 동일한 원단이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동일한 원단은 아니고 일반 컬른 천팔백 원단으로 빛을 차단하는 기능은 빠져 있습니다. 색깔만 검은색인 걸로 보입니다. 자, 이 flag 생명이죠. 어, 헬리녹스 콜라보 제품의 생명입니다. 기존의 네이버후드랑, 어, 콜라보했던 헬리녹스 제품에도 이런 식으로 flag 형태가 들어가기도 했고, 그리고 헬리녹스에서 판매하는 알파인돔 같은 경우도 이런 flag가 붙어 있죠. 역시 힐레베르그, 어, 콜라보 제품에도 이 헬리녹스 flag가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재질을, 어, 기존 컬런 원단과 동일한 재질이 아니라 좀 다른 재질입니다. 좀 두껍고, 어, 그냥 프린팅된 약간 천막 같은 재질이라서 색깔도 다르게 나타나고 금방 빛을 발할 것 같은 약간 조금 안타깝습니다.
Flag 외에도 어, 양쪽 전실 끝 쪽에는 어, 헬리녹스 콜라보를 표현하는 헬리녹스의 마크가 어, 붙어 있습니다. 네, 기존의 힐레베르그 텐트들은 어, 텐트의 봉제선을 따라서 어, 문이 주로 존재했었는데 케론 모델 같은 경우는 출입구가 따로 있습니다. 네, 출입구는 어, 이쪽에서도 열 수 있고 반대편에서도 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 열어둘 수 있고, 이 열어보면 이렇게 완전히 열리게 되고, 자, 전면 출입구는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겉에 solid 원단과 내부에 메쉬 원단으로 이중으로 되어 있고, 메쉬 원단만 단독으로 사용했을 경우는 solid 문을 이렇게 어, 고리를 통해서 고정해 둘 수 있고, 메쉬 원단의 문의 경우에는 열어서 끝까지 열어서 내부에 포함되어 있는 포켓에 말아서 보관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때는 메쉬를 열었을 때는 solid door 역시 접어서 메쉬 포켓 내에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는 거죠. 매번 돌돌 말아서 고정할 필요 없다는 거죠. 쉽게 넣고 빼고가 가능합니다. 이 문에 특별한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문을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어, 문을 이렇게 여는 방법이 왜 중요하냐? 어, 설산 등반이라든지 혹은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 꼭 필요한 기능입니다. 우리가 문을 닫아놓고 잠들었을 때, 자고 일어났을 때 눈이 굉장히 많이 왔을 때 문을 밑에서부터 열게 되면은 눈이 쏟아져서 내부로 쉽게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문을 위에서부터 열게 되면 눈이 요만큼 쌓였을 때 조심해서 내리게 되면 눈이 내부로 들어오지 않죠. 그리고 사람은 쉽게 출입이 가능합니다. 이 말은 역시 이런 원정 등반 혹은 눈이 굉장히 많이 온 지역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설계됐다는 거겠죠. 내부로 그럼 들어와서 내부 디테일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의 높이는 굉장히 높죠. 그리고 전실의 앞쪽에는 이렇게 ventilation이 존재를 합니다. 자, ventilation은 두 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깥면에 이제 메쉬 원단이 있고 그 안쪽 편에 어, 겉감과 동일한 재질의 어, solid가 존재를 합니다. Solid를 이렇게 열게 되면 말아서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메쉬 원단도 지퍼 열게 되면 완전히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벤틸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경우에는 완전히 메쉬까지 열어서 외부 공기를 빠르게 순환시킬 수 있고, 또 벌레들을 막기 위해서 메쉬를 닫아 놓은 상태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너 텐트 내부, 외부에도 힐레베르그와 헬리녹스가 콜라보했다는 어, 마크가 붙어 있습니다.
이너 텐트는 어, 기존의 힐레베르그 텐트들과 좀 색깔 다르죠. 기존 힐레베르그 텐트들은 주로 노란색 계열의 이너 텐트 원단 사용했는데 헬리녹스는 알파인돔과 마찬가지로 흰 색깔 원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열어보시면 문이 엄청나게 크네요. 문은 두 겹으로 solid 원단 그리고 메쉬 원단이 되어 있습니다. 메쉬는 어, monofillar 타입은 아닌 것 같고 일반 메쉬 원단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두 겹이니까 굳이 monofillar 사용할 필요 없는 거죠. 그래서 문을 완벽하게 열어서 말아서 이렇게 넣어 두실 수도 있고, 혹은 반만 열어서 말 경우에는 고무줄을 통해서 고정시킬 수도 있습니다. 어, 문은 동일하게 앞쪽과 뒤쪽이 동일한 크기로 들어가 있습니다. 폭도 아래쪽, 다리쪽 폭도 동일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제가 팔을 벌려보겠습니다. 실내 내부 폭 느껴지시나요? 어, 위쪽은 제가 팔 닿지만 바닥면은 아예 닿지 않습니다. 내부 폭 같은 경우는 이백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폭을 가져서 뭐 이렇게 옆으로 누워도 상관없고 이쪽으로 누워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한번 누워볼게요. 자, 네 사람이 진짜 들어가는지 제가 한번 어, 굴러보겠습니다. 자, 한 명, 자, 두 명, 세 명, 네 명. 딱 끼면 네 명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한 세 명이서 쓰기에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누울 수 있지만 이 방향으로도 충분히 누울 수 있습니다. 뭐 이래 눕든 옆으로 눕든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그만큼 실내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어, 전실이 있는 쪽 모드, 문을 열었는데 후면 문도 한번 열어볼게요. 후면 문도 역시 열면은 이렇게 완벽하게 오픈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메쉬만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메쉬를 열게 되면 이렇게 말아서 손쉽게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후실 쪽에도 이렇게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돌돌돌 말면 마련되어 있는 고무줄을 이용해서 문을 고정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전실에 짐이 굉장히 많이 보관된 경우에는 어, 전실에는 그냥 짐만 보관하시고 출입은 후실로 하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후실도 마찬가지로 ventilation이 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어, 결로 부분은 많이 방지가 되겠죠. 자, 오늘 간단하게 힐레베르그와 헬리녹스의 콜라보 제품이죠. 케론 포 지티 모델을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어, 간단히 총평해보자면 특이한 텐트죠. 쉽게 구할 수 없는 텐트고 국, 어, 전세계 총 이백 동이 판매가 되었고 그 중에 어, 마흔 동이 국내에 판매되었습니다. 마흔 동 중에 한 동인 거죠. 굉장히 귀한 텐트입니다.
네, 가격은 이백이십만 원에 출시가 되었는데 기존 힐레베르그 케론 포 지티 모델과 비교해보면 뭐 가격 차이가 거의 똑같습니다. 기존 헬리녹스에서 뭐 콜라보 제품들을 다소 비싸게 판매했던 것과 대조적으로 케론 포 지티 모델 같은 경우는 기존 모델과 거의 동일한 가격으로 나온 만큼 물건만 좀 많았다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제품이었겠죠. 하지만 물건이 없으니까 조금 쉽게 구할 수 없어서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케론 포 지티 모델은 어, 일단 어, 힐레베르그사의 가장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가장 어, 튼튼한 원단과 튼튼한 폴을 사용하는 블랙 라벨의 텐트고, 지티 모델이 붙은 만큼 어, 전실과 후실이 굉장히 넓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총 길이가 오 미터가 넘는 어, 굉장히 큰 크기를 보여주죠. 이 말은 어, 일반적인 한국 백패킹에서 사용하는 어, 알파인 텐트들과 다르게 산꼭대기에서 쓰라고 만든 텐트는 아닌 것입니다. 어, 주로 어, 힐레베르그에서 어, 추천하는 사용자는 뭐 산악에 관련된 업무를 보는 분들, 혹은 뭐 군인이라든지 경찰 이런 분들, 그리고 대가족 단위의 장거리 하이커 분들을 위해서 제조했다고 어, 밝히고 있습니다. 무게도 역시 오 킬로그램가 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배낭에 넣고 다니기에는 자칫 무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과 같이 차에서부터 많이 걷지 않고 간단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에서는 이만한 텐트가 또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바람이 많이 부는 어, 바닷가 근처라든지 혹은 지대가 높은 곳에서는 힐레베르그에서 주는 그, 어, 믿음직한 내구성이 어, 그 선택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로써 힐레베르그 헬리녹스 콜라보 케론 포 지티 모델을 정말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좀 핫한 텐트였던 만큼 좀 빠르게 섭외를 해서 어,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어, 되게 깊이 있는 리뷰는 아니었지만 간단히 각각 구성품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각각 디테일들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등 여부들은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에는 더 꼼꼼하게 조사를 해서 더 자세히 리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래블컷의 레알불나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처음에 나온 건 사실 지티 모델이 아니라 그냥 케론 모델이었습니다. 케론 모델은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최초의 프로토타입이 어, 개발되었고 팔십일 년도에 최초로 판매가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케론을 제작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보셨던 부분은 어, 이너와 플라이가 결합되어 있어서 내외부 텐트가 동시에 피칭돼서 빠르게 설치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외부의 원단이 견고하고, 어, 각종 어, 날씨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지 여부를 두 가지를 가장 큰 중점 사안으로 개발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케론을 포를 만들고 주변인들에게 이렇게 공급을 하다 보니 힐레베르그 보 사장님의 친구 중에 한 분이 이제 개썰매를 타시는데, 그분이 전실 좀 넓었으면 좋겠다 해서 개썰매를 내부에 보관해야 되니까 그래서 만든 게 바로 지티 모델입니다.